어우, 그, 그, 그렇게 잡아 뽑아야 됩니까?
이 보이죠?
이게 키가 많이 컸구만요.
아니, 많이 안 컸어. 그냥 우리 감아가지고.
어,
이 문화는 다음에 뽑으면 뿌려 빠져요.
예. 아, 그걸 꺾는 게 아니고 그렇게 잡아 뽑아야 됩니까?
아니, 그게 물은 칼대고, 그 칼대면 뿌려 빠져요.
예.
까이 물으면. 이 뿌려 빠지면 장을 못 하잖아요.
음,
이게 종류만 이해 그런데.
이 여름에도 먹습니까?
이런 뭐, 요새 뭐,
가을에는요?
가을에 먹는데, 막, 무슨 감 채우도 이게 안 돼.
너무 억세죠, 가을은.
이 뿌리 빠지잖아요. 이 계속 못해요.
어,
이 뿌리 이게, 지금 계속 물에가 또 다 생소면하고 그러는데, 뿌리 빠지잖아요.
저 위에도 막, 머위가 여기는,
이거 뿌리 그냥 빠지잖아요.
예, 예.
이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.
그 칼로 자르면 어떻습니까?
그 가루 자르던데, 하나 뭐 조금 병만 자란 거예요.
음,
이 종을 뽑고, 이, 많이 또 집에서 다 드시니까.
이 머위는 크면은 이파리는 못 먹는가 봅니다.
이게 그건 어려서, 원래 먹어야지.
예.
저도 뭐에 담으나. 이거 아주 이, 내가 오늘 비 오면 되면 참 상관하죠.
음, 비가 오면요?
예. 이 종을 뽑아요.
음,
이게 큰 거만 뽑아요.
어우, 그, 어휴,
이 뿌리 빠지잖아요. 원래 이 카드가 돌려야 되는데.
어, 뭐 칼이나 낚았고,
야, 그 가지고 돌려야 되는데, 그 보면 뿌리 빠져. 옛날은 너희들 모르고 막 그냥 뽑아가지고.
옛날에요.
야, 그래가지고 뿌리 많이 빠져서 장사 못하죠.
뿌리 빠지면은 내년에,
머리 안 나죠. 머리 발이 안 되죠. 이 뿌리 빠지잖아요. 이게 바로 안 되는 거. 이, 이, 뭐, 뭐가 뿌리 겉에 있거든요.
음,
그게 이게 안 빠지면, 빠지면 안 돼요. 나도 돌려야 돼요. 이게 빠지잖아요. 뿌리 빠지잖아요. 뿌리 빠지면 상관없어요. 그렇죠?
그럼 이렇게 해갖고 제 이파리는 어떻게 합니까?
있잖아요. 다 이런 데서 했는데.
이거 잘라요.
어, 잎을 잘라내야 됩니까?
이거 잘라요.
음, 잎을 저렇게 자르는구나.
이거 어릴 때는 나무에 먹죠.
어릴 때요.
예, 그런데 이게 샘 뭐가
그럼 지금은 너무 억세서 못 먹는 겁니까?
못 먹지.
그럼 지금은 이제 줄기만.
두개 먹는 게.
음.
쓰면 이게 겁지 안 빠져요. 예.
어르신 술 드시면 숨이 차지 않습니까?
왜 숨차지?
근데 왜 자꾸 드십니까?
그랬군, 그 자도 못 수준인가. 내가 이게, 이렇게 이 산장을.
그러면 이렇게 해갖고 이제 삶아서, 예,
쌈바도 하는데, 감에 부르면 지르면 안 된다.
네.
그래서 내가 이 생겨는,
아니, 그 생, 생자를 그렇게, 어? 잘 벗겨지는구만요.
예, 예. 이거, 그리고 이거 살려놓습니다.
오,
이건 안 돼. 이래가지고, 밖에 식대로 하는 게.
음,
이 생기죠. 이거 동생 아까도 했지만, 이 부대가 하는 거는 지금 잘 안 오게 돼요.
예. 그, 홀라당 벗겨졌구만요.
이게, 그래도 이, 그러겠다. 그, 그러면 이 진이 드는 게 있거든요.
음, 음.
이게, 이건,
그럼 뭐 알뜰이 어떻게 그 다 피,
아, 이렇게 또 해야 이, 지금 뭐라도 적게 안 하고, 버섯물라도 안 연하지, 이래가지고.
예. 아, 그렇게 토막토막을 내서,
예, 그 소문도 이때는, 사지 않아도 그걸 다 보여요.
그럼 어르신은 그렇게 토막토막 내서 잡수십니까?
예, 그래가 이, 그게 끼리가지고 그냥 먹는 게라고.
음.
지지가 돈자지 너무 먹고 먹는 게. 그래, 이래 해야 돼.
아, 그렇게 토막토막
예, 그래, 이 뿌리가 이, 이, 그, 이, 이제는 쌈을 빠지면 쟤는 벗긴지 모르겠지만, 나는 그런 거 머리 안 씁니다. 그냥 생겨도 돼요.
삶으면 더 잘 벗겨지지 않습니까?
야, 그냥 꺼지가 또, 그래도 이게 제대로 안 돼.
음,
그늘 할머니들은 좀 가면서 싸먹었는데,
가마에다가요.
피해 안 돼요. 머리, 머리 좋아서 먹는데 무슨 좋구나야. 이래가지고 그냥 끼려 먹느라.
음, 그래갖고 그냥 토막토막 내서 껍질을 벗,
그래가지고 저런 물이 짜면 이것도 물이 없나요.
음,
그래, 이, 이것도 이게 아르꼬리가 있거든요. 아르꼬 이 싸먹으면 저런 담아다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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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 잠먹으면 말 좋아.
음, 음.
이, 그뭐에 그런 게 생겨 잡혀져요. 술만 안 먹어요. 그런 합니다.